하나, 마, 마, 나,
응? 응?
엄마, 아빠야, 엄마,
응? 응? 응?
너 친구,
동생?
하,
할아버지? 주한 어딨어?
공,
공. 주한 어딨어?
내꺼,
응, 주하.
내꺼, 공,
아니, 주하 어딨냐고.
야,
응, <laughs> 주하 거기 있어요? 주하 누구 딸이야?
아, 앙,
헉, 아, 엄마가 먹었어? 주하 누구 딸이야?
엄마,
엄마 딸이야?
아빠,
치.
엄마,
엄마 딸, 아빠 딸이야? <laughs>
엄마야.